선생님.
어, 잘 뛴다. 리안이 진짜 잘 뛴다. 리안아, 또주야, 이리 와. 그래. 리안아, 오늘 날씨 너무너무 좋다. 하늘 봐봐, 하늘. 하늘의 구름도 너무 예뻐. 아, 예쁘다. 리안이도 신났어? 뛰어다니니까 기분 좋지? 어디 잡는 거예요? 리안이 어디 잡는 거예요?
발끈이, 발끈이.
리안아, 그림자 있네, 그림자. 리안이 그림자. 엄마 그림자 어딨어?
엄마 그림자 여기,
리안이 그림자는?
여기 있어.
그렇지. 우와, 리안이랑 엄마 그림자 있네.
엄마, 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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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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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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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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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그건 무슨 소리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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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건 무슨 소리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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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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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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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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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주야, 이리 와. 리안아, 또주 잡아봐, 또주. 또주 잡아라. 이 또주 잡아라. 이 또주 잡아라, 리안아, 이 또주 잡아. 이 또주. 또주야, 이리 와. 오늘 하나도 안 춥다, 그치?
안 좋아요.
오늘 하나도 안 추워요.
배 안 고파?
배고파.
배고파?
엄청 배고파.
엄청 배고프다고? 너 진짜 많이 먹었는데? 밥도 먹고 빵도 먹고. 리안이 오늘 저녁에 뭐 먹고 싶어? 뭐 먹고 싶어?
매운 두부.
어?
매운 두부.
뭐가 먹고 싶다고?
매운 두부. 매운 두부.
매운 또주? 매운 또주가 뭐야? <laughs> 뭐 먹, 어? 뭐 먹고 싶어?
치즈하는 두부.
어?
치즈하는 거 두부.
그게 뭐야?
치즈, 치즈하는 거 두부.
뭐 먹고 싶냐니까? 응?
메뉴, 메뉴,
메뉴? 리안이 뭐 먹고 싶어? 말해봐.
메뉴 먹고 싶어.
어? 뭐 먹고 싶어?
어? 메뉴 먹고 싶어.
메뉴? 메뉴는 메뉴인데.
메뉴,
먹고 싶은 거 없어?
냐니가 이거, 이, 냐니가
지지는 만지면 안 돼. 지지야. 쓰레기야. 응, 지지 쓰레기는 만지는 거 아니야. 리안아, 뭐 먹으러, 엄마랑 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 어? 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 뭐 먹으러 갈까?
재밌는 거, 재밌는 거.
어떤 거? 어떤 거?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먹으러 가? 케이크? 뭐 먹고 싶어요? 음, 카레도 있고, 쌀국수도 있고, 짜장도 있고, 돈가스도 있고, 만두도 있고, 국수도 있고. 뭐 먹을 거야?
짜자.
먹고 싶은 거 없어? 너 지금 배 안 고프구나?
예, 예. 뚜꾸, 뚜꾸, 뚜꾸.
또도 잡어, 또도 잡어, 또도 잡어.
뚱꾸 잡아?
이 또도 잡어.
네.
네.
왜?